각불의 꼭지점 면 모서리의 수 구하기 그랬어요. 옆면의 모양이 모두 삼각형이고 이게 각불이 되는 거, 각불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 모서리 수가 스무 개인 입체도형이 있습니다. 이 입체도형의 꼭지점의 수는 몇 개입니까? 그랬어요. 옆면의 모양이 모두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옆면의 모양이 삼각불, 어, 삼각형이 각불이라는 건 알 수가 있고 모서리의 수가 스무 개라고 했어요. 그러면 모서리 수는 이게 밑에가 몇 각형이냐에 따라서 그 각형의 어, 변의 수, 변의 수, 밑면의 변의 수, 여기 있네요. 밑면의 변의 수 하나 있고 옆면에 또 그만큼 하나, 둘, 셋, 넷, 또 그 변의 수만큼 옆면에 모서리가 있어서 곱하기 이 한 값이 모서리의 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 한 개, 여기가 스무 개가 있다고 했으니까 밑면의 변의 수가 열 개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여기에서 그러면 밑면이, 밑면이 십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십각형인, 어, 각불인, 각불, 그래서 십각불이 되는구나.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이 그러면 꼭지점의 수는 밑에가 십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짜리는 십각형이니까 여기에 꼭지점이 열 개가 될 거고요. 그 위에 꼭지점 하나가 더 있어서, 어, 꼭지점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일이 되어서 열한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열한 개. 일 번 옆면의 모양이 모두 삼각형이고 모두 삼각형이고 옆면이 여섯 개인 입체도형이 있습니다. 일단 옆면의 모양이 삼각형이니까 이거는 각불이라는 거, 이 입체도형은 각불인데 몇 각불이냐면 옆면이 여섯 개니까 밑면의 변의 수도 이렇게 여섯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육각불이구나. 육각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입체도형의 꼭지점의 수, 꼭지점의 수와 모서리의 수의 합은 몇 개입니까? 그랬어요. 꼭지점의 수는 밑면이 육각형이니까 이게 육각형이 밑면이 있고 위에 꼭지점이 하나가 더 있죠. 육 더하기 일, 칠이 꼭지점의 수고, 모서리의 수는 밑면에 어, 모서리 그 변의 수가 여섯 개가 있고 그 옆에가 또 모서리가 여섯 개가 있으니까 육 곱하기 이가 되어서 십이. 그래서 칠 더하기 십이 한 주니까 십구, 합은 열아홉 개가 됩니다. 요 그려주면은 옆면이 여섯 개라고 했으니까 옆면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뒤에도 두 개 더 있어서 여섯 개 들리면 밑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 어, 육각형이 돼야 되고, 이렇게 육각형이 돼야 되고, 여기 밑면의 변위수가 여섯 개니까 꼭지점에서는 밑에 여섯 개에다가 위에 꼭지점 하나 더해져서 꼭지점에서는 일곱 개, 모서리 수는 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옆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해서 육 곱하기 이가 되어서 열두 개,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이게 열아홉 개가 됩니다.
이 번 밑면과 옆면의 모양이 모두 오른쪽과 같은 정삼각형으로 이어진 입체도형이 있대요. 이게 옆면이 정삼각형, 삼각형이면 일단 각뿔이고 밑면도 삼각형이니까 삼각뿔이네요. 이 삼각뿔이다. 삼각뿔인데 또 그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다 같습니다. 다 오 센티미터란 얘기죠. 이 입체도형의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일단 모서리의 개수가 몇 개가 되는 거냐면 왜 밑에 세 개, 그 다음에 옆에 하나, 둘, 세 개 해서 이 삼각형이 삼 곱하기 이 한 만큼이 개수고, 근데 이 한 변의 길이가 다 오 센티미터로 똑같아요. 이게 다 정삼각형이니까. 그래서 그 개수 곱하기 길이 해주면 모서리 길이 합이 나오겠죠. 삼이 육 곱하기 오, 삼십. 그래서 합은 삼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 다시 삼 번 옆면의 모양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각뿔이 있습니다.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백이십 센티미터일 때 이 각뿔의 이름을 쓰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는 밑면이, 어, 밑면의 모양이 뭐냐, 몇 각형이냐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요거의 모서리 길이의 합은, 모서리 길이의 합은 요게 만약에 밑에 몇 각형인지 모르니까 이게 M각형이라고 하면 M, M각형, M각형, 그 각뿔의 이름은 M각뿔이 되겠죠. 그래서 미, 여기 미음이 밑면에 면이 변의 수라고 하면 모서리 기-, 어, 요, 요런 옆면을 갖고 있는 모서리 길이 합은 여기 밑면 하나가 육 센티미터짜리가 네모가 있겠죠. 네모가 있고 더하기 여기 옆면에 있는 모서리 구 센티미터짜리가 또 네모개가 있는 이게 각뿔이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M개가 이렇게 있으면 뒤에 M개가 이렇게 있고, 그럼 M개가 어, 육 센티미터짜리니까 육 센티미터짜리가 M개가 있고 여기 구 센티미터짜리가 여기 육 센티미터짜리, 구 센티미터짜리가 M개가 있는 이런 각뿔이 될 거예요. 요거의 합이 백이십이라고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곱하기 네모로 묶을 수 있죠. 곱하기 네모니까 육 더하기 구 곱하기 네모, 이거 십오 네모가 백이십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네모도 구할 수 있죠. 백이십 나누기 십오 해주면 팔, 오, 팔에 사십, 팔이 되죠. 그래서 이 M에 들어갈 거는 팔, 팔각형, 팔각뿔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팔, 예, 이거는 한글로 써줘야 되죠. 여기 팔각뿔. 이 각뿔의 이름은 팔각뿔입니다.